포춘 이십오 개 시킨 게 왔습니다. 아니, 슴스가 제일 느려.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일단 잘 왔는지 개수 세줄게요. 네, 잘 맞게 왔고요. 제가 분초를 한 거여가지고 은석이 원빈이만 잘 나와주면 되긴 해요. 일단 뜯어볼게요. 비닐 먼저 다. 오, 다시 잘 뜯기는 오피피 재질로 바뀌었어요. 둘, 셋! 찬영이다. 컴포지만 일단 찬영이. 어? 설마. 제발. 어? 아, 그냥 이렇게 볼게요. 잠시만. 또. 아, 다행이다. 이번엔 타로 컴포. 아, 미친 거 아니야? 에바잖아. 이게 말이 되나? 어, 원빈이. 드디어 원빈이. 제발. 나한테 왜 그래? 어, 타로 컴포는 풀셋. 셀프가 하나도 안 보여. 어? 원빈이! 아, 잠깐만. 아, 지금 다 컴포야. 타로 교복 입은 건 여섯 장 나왔고요. 그 다음 러브 일일구는 이렇게 네 장, 붕어빵 원빈이 여섯 장, 찬영이 원원나인 컴포 일곱 장. 포춘 결과를 쭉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희주는 내 여자친구임. 이게 열네 장이 나왔어요. 의도치 않게 남친증을 열네 장이나 가지게 되었는데 어, <laughs> 포춘이나 트레카는 분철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진짜 말이 돼? <laughs> 아, 포카 공장에서 가져온 거 아니고요. 제가 뽑은 겁니다. 헐, 짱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우와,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출처까지 남겨주셨어.
짱 귀엽다. 귀엽다. 와.
아, 귀여워. 이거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거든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이 도안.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도토리 사진이거든요. 와, 진짜 예쁘다.
귀여워. 헐.
핑크 크리스마스 포카 없는 버전을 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하는 사진으로 폴라로이드를 뽑아주신 건데 완전 예쁘죠?
찬영이 생일 기념 MD 산 게 왔어요. 증서 사이즈의 사진이랑 증서 홀더가 들어있어요. 아, 근데 이거 사진 작으니까 왜 이렇게 귀엽지? <laughs> 진짜 귀엽다. 생각보다 좀 많이 귀여운데? 근데 진짜 귀여운데? 짜잔! 이게 뭐냐면 바로 하트라이즈입니다. 당장 뜯어볼게요. 귀여워! 먼저 이렇게 입양증? 재질이 되게 되게 특이한 재질이에요. 헉, 너무 귀엽죠? 이렇게? <laughs> 아, 너무 귀엽네? 이거 짜자잔. 아, 소희가 왜 이렇게 귀엽지? 아, 이 터질 것 같은 머리숱 잘 표현했네요. 그 데뷔 초의 소희 모습을. 아, 근데 너무 소희 같아. 여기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와, 괜찮다. 여기 귀는 와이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도 아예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 와, 공룡 꼬리를 표현하셨네. 브라키오 꼬리를 이렇게. 얘는 귀가 엄청 작아서 와이어는 안 들어있고요. 여기 소희라고 써져 있고요. 얘는 신축성이 은근 있어서 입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좀 많이 작지 않을까. 레전드 공항 착장. 오, 너무 예쁜데? 색감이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입혀주고 왔습니다. 아, 입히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고요. 제가 이 인형들한테 입히려고 미리 사놨던 옷들도 있는데 한번 그것도 입혀볼게요. 여러 옷을 입혀보고 왔는데요. 일단 소희는 너무너무 커서 <laughs> 옷이 입혀지지가 않아요. <laughs> 근데 그에 비해서 찬영이는 그래도 맞는 옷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찬영이한테 한번 다 하나씩 입혀보려고요. 일단 이거는 공룡 우주복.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제 포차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 다음은 이제 눈사람. 눈사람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laughs> 진짜 귀엽죠? 우리은행 포토카드 이벤트 당첨된 게 왔습니다. 너무 귀엽다. 깔끔하고 좋네요. 뒤에는 이렇게 어? 홀로그램이 들어있네? 색깔도 달라. 키지모드님 발파북을 샀습니다. 색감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우글거림도 없고 잘 왔네요.
어, 역시 이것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이건 조금 탁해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 이게 별 모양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지 일 순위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걸로 갈게요. 헉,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이건 제 친구가 이제 저를 위해서 만들어준 건데 보시면 진짜 귀여운 이렇게 헬로키티 참도 되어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게 여기 딱 어울릴 것 같아서 음, 달아주고 싶었어. 여기도 이렇게 별 포인트가 있는 키링이라 너무 귀엽죠? 귀엽다. 아, 예쁜데? 키지모드 별퍼북 후기 끝. 짜잔! 베이비 라이즈가 드디어 도착했어요. 너무 기다렸는데 얼른 열어볼게요. 아, 귀엽다. 이거는 친구랑 같이 시킨 거라서 빼줄게요. 진짜 귀엽다. 오, 생각보다 말랑거리네. 경락을 해줘봤습니다. 어떤가요? 귀여운가요? 귀여운 것 같기도. 이 꼬리도 이렇게 잘 달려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발렌타인 분철권 포장 한번 해볼게요. 먼저 원빈이 분철 타신 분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두 개 넣어줬고요. 요 포춘들은 여기 포춘 담아있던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아, 이쁘다.
이번에는 은석이 분철 타신 분 거 포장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은석이가 하나도 안 나와서 제가 컴포 여섯 장으로 드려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컴포 여섯 장으로 원하시는 거 이렇게.